네, 안녕하십니까. 달리는 돈까스입니다. <clears throat> 이천이십일 년도 벌써 삼 개월째를 맞이를 하고 있고요. 삼월을 하고도 보-, 어, 오늘이 벌써 십삼 일입니다. 십삼 일에 토요일. 예, 미국, 미국 사람들은 십삼 일에 그 금요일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한국, 한국 사-, 사-, 사람들은 사자가 들어간 날, 날짜, 아, 굉장히 싫어하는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어, 주말이고요. 어제까지 비가 왔지만 오늘 비가 그, 그쳤습니다. 저는 오늘 정오에 전라남도 순천에, 예, 조문을 가기 위한 예정이 되어져 이-, 있습니다. 어, 목, 목요일과 그 금, 금요일 그리고 오늘까지 삼 일 동안 집에서 휴식을 취했고 이제 내일이면 다시, 어, 유스퀘어에, 예, 지역 방역 일자리, 어, 출근을 하러, 어, 나가야만 합니다. 어, 삼월이 되었지만 아직 아침이면 제법 쌀쌀한 날씨입니다. 예, 옷을 아침엔 좀 두툼하게 입으시고, 어, 저녁에 퇴근길에도 또 추울 수도 있, 있으니까요. 감기 조심하시고 늘, 예, 즐겁고, 어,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 바랍니다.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 기승을 부리고 있, 있, 있고, 어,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가 접종을 하고 있지만 부작용이 지금 많습니다. 어, 개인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보다 화이자를 맞고 싶은 그런, 음, 생각이 있습니다. 어, 하는 일이, 하는 일이, 어, 방역, 방역 일자리다 보니까 오월에, 어, 백신을 맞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백신을 서-, 어, 개인이 선택할 수 없는 랜덤의 입, 입장이라 다소, 어, 불안하고 약간, 약간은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어, 오늘 하루, 하루, 어, 즐거운 하루, 재밌는 하루, 어, 의미가 있는 주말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짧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